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근마켓을 비즈 프로필로 광고를 하셨다고요.
네네.
광고 효과가 좀 있으세요?
네, 당근마켓이 근거리 고객님들한테 유용하다 보니까 비즈 프로필 보고 찾아오시는 고객님들도 꽤 많으시고요. 그 소식지나 이런 거를 보고 채팅 문의도 주시고 주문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두께가 진짜 두껍다.
이제 건두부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배달 어플은 따로 사용하지 않고 이제 당근마켓 비즈 프로필을 통해서 채팅으로 문의를 받고 전화번호도 올려놔서 이제 전화로도 문의 받고 수수료는 안 내고 있습니다.
네.
만두도 있고, 소고기 이제 샤브샤브용으로 양고기,
네. 아. 아.
완자 종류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아.
한국에도 이제 훠궈나 아니면 마라탕, 마라샹궈 이런 것도 재료를 구매해서 집에서 많이 해드세요.
음. 음.
소스들도 샤브샤브 소스나 이제 뭐 마파두부 해드시는 그런 소스도 있고요.
어.
코로나 때문에 시장을 찾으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 이제 배달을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그 배달은 근거리로 움직여야 되니까 당근마켓 비즈 프로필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30명 정도?
하루에 한 명꼴이네요.
네네. 4월에는 당근마켓에서 바로 결제 시범 테스트 일주일간 진행한 건으로 인해서 일주일간에 매일 6명씩 많은 고객님들이 유입이 됐어요. 비즈 프로필로 채팅을 받으면은 이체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바로 결제는 따로 문의 안 주셔도 궁금하신 사항 이외에는 그냥 주문 품목이 있으니까 거기서 바로 결제해서 결제 건만 저한테 넘어오는 거거든요. 당근 채팅이 훨씬 많은 편이에요. 당근 채팅이 70%, 문자가 20%, 전화가 10%. 지역 광고를 1월달하고 2월 구정 지나고 나서 했는데 1월달에는 지역 광고 효과를 좀 톡톡히 봤어요. 짧게 짧게 해서 다 합치면은 한 43만 원 정도? 근데 지역을 제가 좀 넓히고 횟수를 좀 적게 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고, 근데 확실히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보다는 저렴하기는 해요. 다른 배달앱이나 이런 거는 이용하지는 않고요. 전단지 마케팅은 한 번 했어요. 근데 확실히 당근마켓보다는 효과가 조금 없어서 이제 한 번만 하고 진행은 더 이상 안 했고요. 그리고 당근마켓이 아무래도 근거리 고객님들한테 빨리 노출이 되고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어플이라서 확실히 효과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비즈 프로필에 대해서는 노출된 건수나 이런 건 나오진 않고요. 고객님들이 단골 맺기를 하면 몇 분이 맺어졌는지 이런 건 제가 이제 하루하루 들어가서 통계는 내고 있는데 구독이랑 좀 비슷한 원리예요.
제가 무슨 쿠폰 이벤트나 아니면 뭐 다른 뭐 새 상품 입고된 건수나 이런 거를 이제 고객님들한테 소식지에다 올리면 단골 몇 개를 해놓은 고객님들에 한해서는 보고 필요하신 게 있으면 문의를 주시고 배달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배달은 신랑이에요. 주문은 제가 일괄적으로 받아서 건수랑 지역별로 나눠서 전달을 해주면은 신랑이 이제 5시부터 배달을 시작을 해요. 처음에는 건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괜찮았는데 건수가 많아지니까 조금 앞당길까 생각 중이에요. 2시까지 주문을 받고 3시 반이나 4시부터 배달을 시작할 수 있게 진행을 하려고 해요. 배달료는 저희가 지역별로 나눴어요. 이제 최소 주문 금액이랑 뭐 얼마 이상이면은 무료 배달 진행해드리는 걸로. 가까운 쪽이면은 5,000원 이상 무료 배달. 제일 먼 데가 2만 원 이상 무료 배달. 보라매동, 상도동, 봉천동, 독산동까지 배달해드려요. 저희 시아버지가 원래 건두부 공장을 하셨어요. 따로 첨가하는 거는 다른 두부랑은 크게 차이는 없고요. 만드는 방법, 간수 타는 방법, 거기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간수가 많이 타거나 너무 적게 타면은 두부가 딱딱해지거나 아니면 너무 부드러워서 깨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적절한 농도로 딱 맞추면은 연두부처럼 떠 드셔도 되고, 조금 이제 물에 살짝 담갔다가 꺼내서 썰으시면 뭉개지는 것도 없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적당한 두부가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전화로 문의 주세요. 아직 두부 있어요? 두부 있으면 퇴근길에 사갈게요 이러면서. 젊으신 분인데 와서 당근에서 봤다고 환경 때문에 비닐 말고 통으로 들고 오셔서 그냥 통에다 담아달라고, 아, 왜 배달 안 시키셨어요? 주문 안 하셨어요? 그러면 아우 뭐 얼마 안 되는데 그거 어떻게 배달시켜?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